반가워. 방구석 사멸인간이야. 어느덧 칠월의 마지막 월요일이 찾아왔어. 요새 기온이 무척이나 높고 날도 무지하게 습한데 다들 이 힘든 여름을 무사히 헤쳐나가자 콩. 오늘은 칠월의 마지막 날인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, 로요일이 도래하면 우리 곁을 떠나 쿠르잔 대륙 안타레스 화산의 용암 속에서 녹아 없어지는 로스트아크 이벤트와 쿠폰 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. 그럼 영상 시작할게. 예쁘게 봐줘. 사랑해. 이번 주 로요일 이후 우리 곁을 떠나는 첫 번째 이벤트는 셰프 하이드의 특별한 별식, 달콤한 눈꽃 빙수 이벤트야. 이번 이벤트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 수요일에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이벤트를 즐길 수 있어. 이벤트 기간은 칠월 삼십일일까지지만 보상 수령 기간은 종료 기간으로부터 일주일 뒤인 팔월 칠일 수요일까지인 점 기억해줘. 게임에 접속해 특정 일일 미션을 완료하면 하루 최대 사 빙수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삼 포인트를 사용해 빙수 재료로 교환 후 빙수를 만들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. 시즌삼 업데이트 일주일 전부터 시작했던 이벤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포인트를 충분하게 모으더라도 정해진 날짜부터 다음 회차 빙수를 제작할 수 있었어. 일 회차에는 삼 티어와 관련된 인게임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지만 이 회차부터 티어 사와 관련된 인게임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어. 사 티어 컨텐츠를 즐기는 캐릭터에게 정말 필요한 재련 파편 선택 상자, 쿠르잔 전선을 한 번 더 돌 수 있게 해주는 공명의 기운 회복 비약, 그리고 사 티어 재련 보조 선택 상자와 신규 전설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네 번째 전설 카드팩을 얻을 수 있으니 포인트를 충분하게 모았다면 이번 주 정기 점검 전까지 빙수를 모두 만들어 보상을 야무지게 챙겨가자 콩. 이천이십사 로스트아크 첫 여름 콜라보 이벤트인 돌아온 모코코 맘스 세트가 이번 주 로요일인 칠월 삼십일일까지 판매 진행될 예정이야. 모코코 맘스 세트는 로아 스페셜 쿠폰, 후라이드 싸이 순살, 빅치즈 싸이버거, 콜라 세 가지 종류 중 랜덤으로 일 종을 얻을 수 있는 스마트 앤 스탠딩 톡을 얻을 수 있는데 이천 원 추가 시 맘스 양념 싸이 순살로 변경이 가능하고 백 원 추가 시 화이트 갈릭 싸이버거로 변경이 가능해. 개인적으로 백 원을 추가한 뒤 화이트 갈릭으로 변경해서 먹는 걸 추천한다 콩. 사멸인간 역시 로스트아크 모험가로서 콜라보 이벤트인 이번 맘스 세트를 구매했는데 사멸인간은 모코코도 코니도 아닌 귀엽고 예쁜 호훈이 스탠딩 톡이 당첨됐어. 로스트아크 스페셜 쿠폰은 회원 열 개, 신규 전설 카드와 영웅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네 번째 전설 영웅 카드팩, 정련된 혼돈의 돌, 중독 생명의 기운 회복 물약, 카드 경험치용 전설 카드로 구성되어 있어. 쿠폰 사용기간은 올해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야. 모코코 맘스 세트 판매 이벤트 외 맘스터치 주문 앱을 통한 경품 이벤트 또한 이번 주 목요일까지 진행되니 오랜만에 맘스터치가 땡긴다거나 귀여운 스마트톡을 모으고 싶은 모험가라면 이벤트가 종료되기 전에 구매해서 맛있게 먹자 콩콩.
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금요일날 출시된 이천이십사 모코코 생일 기념 쿠폰이 오는 로요일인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정기점검 후 사라질 예정이야. 이번 쿠폰은 대제학의 가호가 느껴지는 올라바바 아바타 상자 한 개와 엔드 콘텐츠 플레이 시 누구라도 한 번 이상 사용하게 만드는 이천이십사 모코코 생일 이모티콘이 한가득 들어있는 이모티콘 팩 한 개, 그리고 배틀 아이템 종합 상자 다섯 개와 비록 신규 전설 카드와 영웅 카드를 얻을 수 없지만 새고빛과 암고빛이 간절한 모험가들에게 꿀맛 같은 카드팩인 세 번째 전설 영웅 카드팩 열 개를 얻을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. 올라바바 아바타가 무료 아바타지만 퀄리티가 굉장히 훌륭하고 모코코 이모티콘 또한 귀엽고 사랑스러우니 아직까지도 해당 쿠폰을 등록하지 않은 모험가라면 꼭 이번 주 수요일 로스트아크 정기 점검 전까지는 쿠폰을 등록해서 쿠폰 구성품을 꼭 얻기를 기원한다 콩. 다른 건 몰라도 모코코 생일 기념 쿠폰은 절대로 잊지 말고 사용하여 구성품을 받자 콩. 왜냐면 디렉터님을 상징하는 특별 무료 아바타나 특별 이모티콘 팩은 이런 기회가 아니면 다시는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절대 네버 반드시 잊지 말고 쿠폰을 사용해서 보상을 받고 행복 로아를 즐겼으면 좋겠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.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. 감사콩.